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논어 위정 9장과 위정 10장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활, 자활, 은, 아니, 오, 오, 여, 회, 은, 종이 말입니다. 이때 회는 공자 제자 이름입니다. 이사 회의 이름은 안회입니다. 이름이 안회입니다. 이 성이고 이름입니다. 이 사람이 자가 자연이죠. 자연입니다. 그래서 이 안연이라고도 합니다. 안회나 안연이라고도 합니다. 공자 제자인데 조금 일찍 죽었어요. 요절했습니다. 공자보다 한 30살 어리다 그러고 또 이 사람도 30대 초반에 죽습니다. 일찍 죽었는데 그러면 공자 나이 60대 초반에 죽었다는 뜻이죠. 그렇게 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우리 선진편의 사가 십처를 분류할 때 덕행으로 분류됩니다. 이 사람은, 안회라는 사람은 덕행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라 그래요. 상당히 제가 논어 전체에서 안회를 이렇게 보는데 이 사람은 거의 좀 뭐랄까 그 예수 같은 사람이에요. 거의. 어떤 의미에서는 공자와 견줄만한 정도의 인물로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빨리 죽죠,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번도 공자 말을 거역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자도 이 공자의 우리 공자 가을을 보면 72 제자회가 있죠. 제자가 한 72명 이상이 된다 하는데 많은데, 그 중에서 특히 공자가 아꼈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이 안회고, 그 다음에 자로가 있습니다. 자로는 뭐 공자보다 나이가 뭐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그런 제자인데 좀 단순무식하죠. 거기 내가 한 번씩 강의할 때 자로는 다음에 나오면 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예수한테 베드로 같은 사람입니다. 자로는. 그런데 비해서 이 안회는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사람이라고 보입니다. 그 덕행도 잘 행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은 철저하게 무소유의 개념을 가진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그 법정스님이 무소유라는 그 사유를 하죠. 책도 있었죠. 우리가 스님들이 지켜야 할 하나의 그 법행이 말 그대로 무소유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지난주인가 보면은 우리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이 죽었죠. 선종이 갑니다. 죽었는데 남긴 전재산이 13만 원 정도밖에 된, 13만 원 정도만 남겼다 그러죠. 아무것도 없다 합니다. 아내 또한 그랬었습니다. 그 유명한 나중에 그 옹야편에 이 사람의 행동을 공자가 한 말이 있죠. 그걸 일단사 일표음이랍니다. 일단사 일표음이랍니다. 요 그러니까 한 소쿠리 밥, 이 단어는 소쿠리라고 합니다. 한 소쿠리의 밥과 이거는 뭡니까? 이게 표주밥. 그러니까 우리 그 바가지 이런 뜻입니다. 한 바가지의 물 이런 뜻입니다. 물로만 살았다. 그리고 그 더러운 거리를 다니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다 싫어해도 그는 그것을 즐거움으로 삼았다. 이렇게 공자가 그 옹야편에 그렇게 칭찬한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사 일표음, 이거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예, 일단사 일표음 할 때는 이 아내를 보고 공자가 했던 말입니다. 나중에 이 아내는 자꾸 나오니까 또 그때그때 또 좀 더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활, 공자가 말했다. 나는 말입니다. 오, 여회, 내, 나와, 이건 과 그리고 이런 뜻입니다. 이 해가 은, 종일, 종일은 지금 현재 우리가 말하는 종일과 똑같습니다. 하루 종일 이런 뜻입니다. 종일 말을 하여도 이 말입니다. 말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같이 토론을 해도 이런 뜻입니다. 말을 해도 불위, 위로 있습니다. 요거는 어긋난 위자입니다. 어긋남이 없었다. 한 번도 내 말을 거역한 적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우, 우는 어리석은 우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리석은 것 같아. 이런 뜻은 자 바보 아니야? 이런 뜻입니다. 쉽게 저 바보 같아요. 이런 뜻입니다.
이 약간 이 바보 같아 이런 뜻은 이 공자 입장에서는 약간 부정적으로 봤죠. 안회를 처음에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한 번도 말을 그래가지고 무조건 공자의 설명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공자는 좀 자유분방한 사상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한테 반대하고 은한 이야기를 해도 공자는 잘 그래서 타일러서 타이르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러기 위해서 한 번도 거역하지 않고 계속 따르기만 하니까 은함이 없으니까 쟤 바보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태는 누구냐 하면 안회가 물러난다는 것입니다. 물러나서 성기사 이 말입니다. 이때 사라는 것은 이 공적이지 않고 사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공적이 뭐냐면, 공적이라는 것은 공자와 제자들이 함께 있는 자리, 그걸 공적인 자리라 그러고, 그 사적인 자리는 공자가 없이, 공자가 없는 자리에서 제자들 자기들끼리 토론하고 회의하는 그것을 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를, 저 또래들끼리 토론하는 것을 잘 살펴보니, 성은 살필 성자입니다. 살펴보니 역조기발 말입니다. 또한 이거는 조기는 충분히 이 뜻입니다. 충분히 잘 발현되더라 이 뜻입니다. 자기 내부에 있는 것을 잘 발현하더라 이 뜻입니다. 그게 바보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회는 해야 이 말은 안회는 불우 어리석지 않아, 바보가 아니더라 이런 뜻입니다. 지금 이 문장 전체에서 숨은 뜻은 이 안회의 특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안회는 충분히 자기를 발현해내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근데도 한 번도 어긋남이 없었다는 것은 공자한테 대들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대 의견을 잘 안 내놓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안회는 이 나중에 그 후기에 맹자시대 때, 맹자시대 때의 제자 백가들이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제가 볼 때는 묵적과 가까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묵자랍니다. 묵적이라는 사람은. 이름이 묵적입니다. 묵적인데 이 사람은 묵자라 하죠. 이 사람은 겸의 사상입니다. 이 사람 사유는 겸의 사상. 겸의 사상이 바로 예수 사상입니다. 지금 우리 성경에 나오는 예수 사상은 겸의 사상입니다. 예, 여기 동양의 이 예수죠, 이 사람은. 그런데 이 그 발단은 저는 이 묵자 사상은 관계 이 안회보다 한참 뒤에 사람이죠, 묵자는. 그렇게 안회의 사상을 받아오지 않았느냐, 저는 뭐 그걸 추적을 해봅니다. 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만은 제가 추적할 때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은 그 예수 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지금 논에 나오는 문장을 자세히 보면 좀 그런 내용이 많이, 많이 풍깁니다. 자, 위정 10장. 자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시기소위, 관기소유, 찰기소안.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시, 관, 찰, 이 글자는 다 같은 글자죠. 본다는 뜻을 가졌습니다. 우리 주희 선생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시는 그냥 보는 것이고, 관은 이 시보다도 조금 더 깊이 보는 것이고, 이 찰은 관보다도 더 깊이 보는 것이다. 요거는 이 아주 우리가 아주 쉽게 관찰하다 할 때 이 찰자잖아요. 그죠? 이게 좀 더 깊이 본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주희 선생은 이렇게 설명했기 때문에 뭐 대체로 이렇게 설명할 겁니다. 그 다음에 문장입니다. 소위와 소유와 소안은가 무슨 말이냐 이 말입니다. 요거는 우리 그 정약용 선생이 설명을 잘 한 것 같아요. 이 정약용 선생은 소위는 동기, 소유는 과정, 소안은 목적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요거는 현재, 요거는 과거, 요거는 미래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건 뭐 여러분들이 <laughs> 좋을 때 해석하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자, 본다 이 말입니다. 본다 그 소위, 그것이, 요거는 소위 자체가 무슨 까닭 원인이 있는 거죠. 그 까닭을 보고, 그 까닭 된 바를 보고, 그 다음에 관기소유, 말미암은 바를 또 보고, 더 잘 자세히 보고 이런 뜻입니다. 말미암은 바를 보고, 이걸 이제 그 말미암았다는 것은 과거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이거를. 그 다음에 찰은 그 안착한 바, 그것이 안정된 바를 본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미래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어디로 가는가를 본다는 뜻이 되니까 미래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는 이제 쉽게 말하는 거죠. 어떤 일이 있으면 현재 시점에서 이것이 있었다, 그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목적이 어떻게 발생이 되었는지를 보고 또 그 다음에 이것이 어디로 가는가 또 봐야 된다, 이 것입니다. 그래서 다 관찰한다면, 이렇게 다 본다면은 인, 어, 수, 제, 제 말입니다. 요 어는 앞에 올 때는 이 밑에 뒤에 올 때 아니, 이 종결 의미로 오는 것이 아니고 앞에 올 때는 이건 의문사를 봅니다. 어찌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어찌 감출 수 있어. 이거는 수는 감춘다는 뜻입니다. 감출 수 있으리요. 또 한 번 더 반복했죠. 사람들이 어찌 감출 수 있으리요. 요거만 잘 관찰한다면 어떻게 사람들이 숨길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 두 문장 다 어떤 이 어록집의 특징이 있는 겁니다. 이 지금 공자의 논의, 공자의 말만 적어놨죠. 그러니까 그 원인과 어떤 결과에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는지는 잘 안 나오고, 잘 추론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자의적인 해석이 많이 다릅니다. 자, 다시 쭉 해석하겠습니다. 위정 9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나와 아내는 종일 같이 말을 하여도 한 번도 아내는 어긋남이 없었다. 그래서 내가 걔가 어리석은 줄 알았다. 그리고 물러나서 제자들 자기들끼리 토론하는 것을 잘 살펴보니 또한 잘 발현되고 있더라. 좋게 잘 발현되고 있더라. 잘 자기를 드러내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기 뜻을 잘 드러내고 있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야 아내는 불우 어리석지 않아 말입니다. 그 다음 10장 자활 시 기소이, 그 까닭이라는 것을 보고 그 일어난 그 까닭이 무엇인가를 관찰하고, 그 다음에 관, 기소유, 그것이 일어난 말미암은 바, 그러니까 일어난 바를 잘 보라. 그 다음에 찰, 기소안, 그것이 어떻게 안착되는가를 또 잘 관찰해라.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이 어찌 감출 수 있겠느냐? 또 사람들이 어찌 감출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자, 다음 10장, 11장, 12장은 아주 우리가 익히 알고 또 우리 논어에서 많이 인용되는 온고이지 심장과 그 군자 불기장이 있습니다. 그때 또 다음 주에 또 강의 잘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